사무엘상 이 장 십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 한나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기본적으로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한나가 말하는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좀 더 포괄적입니다. 지난 수요일 저희는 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아멘. 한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을 주관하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강한 자가 약자가 되고 약한 자가 강한 자가 되고 부자가 가난해지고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는 것과 같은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저희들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도대체 왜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인간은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벌이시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인생 앞에서 인간은 참으로 무능력합니다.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한나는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켜주신다고 고백합니다.
아무것도 모르겠는 인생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는 인생에서 신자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유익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좋은 자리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하나님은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시라고 솔로몬이 말합니다. 신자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신자의 인생을 붙드시는 하나님은 신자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아름답게 결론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살아낸 어떤 때, 어떤 날도, 심지어 잘못된 선택을 한 때도, 모자라게 산 날도 우리 인생을 아름다움으로 결론 내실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실패하게 만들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마저도 아름다움으로 결론 내실 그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위해 사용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의 맥락 속에서 한나가 지금 십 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무슨 이야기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하고 계시는 일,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만드시겠다는 그 열심과 의지를 거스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어진 인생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살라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주어진 인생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표현은 어쩔 수 없으니까 받아들이자고 하는 어떤 무기력한 순응이나 냉소적 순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을 책임지셔서 반드시 유익되게 하시며 아름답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열심과 의지를 믿고 신뢰하면서 나오는 적극적 순응, 자발적 순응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아름답게 만드실 것이라는 확신 속에 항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주께서 우리를 좋은 곳으로, 유익한 곳으로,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저희들의 인생은 지금 그곳으로 가는 길 위에 서 있는 거예요. 그 목적지로 가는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 길의 최종 목적지는 부활입니다. 다윗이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집입니다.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영원히 교제하는 자리입니다. 죽으면 부활할 것이니 이 땅에서는 참고 살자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분명히 유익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옳으셨구나 라는 고백을 하는 자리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믿지 못하고 끊임없이 내가 원하는 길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왜 그러는 것입니까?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좀 더 있어 보이는 삶을 살고 싶고 좀 더 넉넉한 삶을 살고 싶은데 성에 안 찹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욕심을 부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 잘 살고 싶은 마음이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더 잘 살고 싶은 마음으로 열심을 내서 사는 것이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게 주어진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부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까지 끌고 오신 그 하나님의 열심과 의지를 이겨먹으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이 멍에라고 하는 것은 소나 나귀 같은 동물의 목에 이 쟁기나 수레를 연결할 때 쓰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쉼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무슨 뜻일까요? 두 마리의 소가 하나의 멍에를 메고 함께 수레를 끄는데 한 마리는 힘이 좋고 한 마리는 힘이 약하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누가 이득일까요?
한 마리는 힘이 좋고 한 마리는 힘이 약합니다. 함께 멍에를 메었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득일까요? 당연히 힘 약한 소가 이득이죠. 힘센 소가 다 끌고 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주님은 힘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그분 옆에 달라붙어 있으면 우리가 쉼을 얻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면 우리는 쉼을 얻습니다. 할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냥 딸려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힘 좋은 소가 모는 방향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서 힘 약한 소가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함께 멍에를 메었어요. 힘 좋은 소가 가는 방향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힘 약한 소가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힘 좋은 소의 목이 아플까요? 힘 약한 소의 목이 아플까요? 힘 약한 소가 아픕니다. 그래도 나는 저쪽으로 가겠다고 하면서 힘 약한 소가 있는 힘껏 멍에를 끌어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목이 아프다 못해 목이 부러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나친 욕심으로 지나치게 노동하다가 얻는 육체적 질병은 무엇일까요? 제가 지금 열심히 일하시다가 병을 얻은 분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살 수 있음에도 하나님께서 이만큼 살게 하신 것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고 만족하지 않고 더, 더, 더를 외치며 지나치게 노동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욕심 따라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나친 욕심 때문에 가정과 이웃의 관계가 무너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나친 욕심으로 돈을 더 벌려고 하다가 성격이 점점 사나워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더 가지지 못해서 불안해하고 우울해지는 마음의 질병은 무엇일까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남과 비교하면서 끊임없이 느끼는 열등감과 시기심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대적하려다가 내가 산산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지 않으려고 저항하다가 내가 부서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열심과 의지를 이겨먹으려다가 목이 부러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우리 삶에 나타나고 있다면 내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욕심을 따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믿고 신뢰하여 하나님과 발맞추어 인생을 산다면 우리의 육체나 감정이나 마음이 깨어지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텐데 그게 잘 되지를 않습니다. 왜 잘 안 될까요? 하나님처럼 되려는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초의 인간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뱀의 유혹에 빠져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아담 이후로 출생하는 모든 인간 안에는 하나님처럼 되려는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요. 이것을 우리는 교만이라고 부릅니다. 교만한 인간은 자신의 인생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합니다. 자신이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며 영혼의 선장이라고 주장하면서 자기 뜻대로 인생을 경영하려 합니다. 이러한 죄된 본성이 신자된 우리 안에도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죄된 본성을 날마다 십자가에 죽여주셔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과 의지에 순응하여 따라갈 수 있습니다. 삼 절에서 한나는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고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십니다. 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 필요한 것이 얼마나 있어야 하는지를 잘 아셔서 필요한 것을 필요한 만큼만 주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저희 모두가 이와 같은 고백을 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비천하게 살게 하시면 주님 안에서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게 하시면 주님 안에서 풍족하게 살 줄도 아는 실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능력을 주시든지 간에 살 수 있다고 고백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선하시고 지혜로우십니다. 우리 인생을 좋은 곳으로, 유익되는 곳으로 인도하고 말겠다는 열심이 내 인생을 향한 내 열심보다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에게 주어진 싸움은 산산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목이 부러져서 항복할 것이냐, 순순히 항복할 것이냐입니다. 산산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목이 부러져서 항복할 것이냐, 아니면 순순히 항복할 것이냐. 이것이 신자된 우리에게 주어진 싸움입니다. 할 수 있는 대로 힘을 빼십시오. 성령을 의지하여 욕심을 버리십시오. 하나님을 대적하지 마십시오. 우리 인생을 아름다운 꽃밭으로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열심과 의지가 얼마나 크신지를 믿고 신뢰하여 기쁨으로 항복하며 주어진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